안녕하십니까. 골든클럽 연구이팀장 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분석해 드릴 종목은 로보로보입니다. 로보로보. 사실 그 교육용 로봇 관련주죠. 로봇 최근에 이제 사월 달에 급등을 한번 했었어요. 그리고 시세가 다시 죽었다가 오월 말부터 좀, 예, 거래량이 실리면서 예, 등락이 좀 있습니다. 어, 로봇 관련해서는 조금 테마가 형성이 될 때마다 어, 관련주로 대장주 역할을 좀 했습니다. 어, 최근에 보면은 예, 급등 정도는 아니지만 오늘 소폭 상승을 했고요. 거래량은 전일 대비해서 소폭 좀 늘어났습니다. 일단은 차트를 잠깐 보시면 요게 이제 오월 이십사일인데 오월 이십사일 날 상한가 들어갔죠. 예, 강하게 반등 나오면서 빠지다가 육십일선, 이십일선 돌파하면서 상한가 만들었습니다. 요때 이슈가 뭐였냐면 어, 일단 미국이 그 화웨이 제재를 하면서 미국의 그, 어, 내부적으로 이제 통상 강경파들이 있잖아요. 그 강경파들이 중국의 그 제품들, 특히 이제 핵심 부품 공급을 제한을 좀 하자라는 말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뭐 에이아이라든지 쓰리디 프린팅, 뭐 로봇공학 관련된 핵심 부품까지도 중국제를 쓰지 말자 이런 얘기들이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로봇공학 관련 종목들이 이제 부각이 되면서 이 종목이 강하게 반등을 했는데, 그리고 다시 또 주춤주춤 하다가 최근에 거래량이 좀 동반되면서 다시 육십일선, 이십일선 위로 올라왔습니다. 보시면은 쌍바닥을 만들면서 다시 올라왔거든요. 물론 요 고점을 돌파를 못한 게 좀 아쉽긴 한데, 일단은 육십일선 지지받으면서 재차 반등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상승 구간에서 눌림목 구간, 특히 요런 쌍바닥 패턴이 만들어질 때, 형성될 때 보면 항상 고점을 올리고 저점을 내, 어, 올리면서, 고점과 저점을 올리면서 상승하고 전고점까지는 예, 꾸역꾸역 올라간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건 뭐냐면 쌍바닥을 만들 때는 고점에서 물린 종목들이 손실, 로스컷이라고 하죠. 그 로스컷 물량들이 나오면서 공포 분위기를 조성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서 다시 반등이 나올 때는 어, 일단은 저가 매수가 들어간 거고, 다시 쌍바닥 만들 때는 이 고점, 어, 최저점에서 한 물량들이 나오면서 빠지는 거죠. 근데 다시 여기서 올라가는 거는 사실은 저항 매물이 거의 없다라고 보면 돼요. 일단 기술적으로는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일단은 예, 주봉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주봉을 보면 길게 보면 쌍바닥을 만들었고 다시 예전에 예, 사천 원대로 다시 복귀를 한 거죠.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 보면 팔천백팔십 원까지 갔는데 여기까지 가느냐라는 거는 조금 무리일 수도 있어요. 무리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 이 자리에서는 여기까지는 전고점까지는 한번 노려볼 만 하지 않냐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어, 오늘 요 종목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는, 어, 차트적으로 우리가 기술적 분석을 할 때 이런 쌍바닥 패턴과 육십일선이 상승, 이십일선도 마찬가지고 상승하면서 돌파하고 지지받는 모습이 보였을 때 이 종목들이 어떤 패턴을 이어가면서 주가 향방이, 어, 좌지우지 되느냐, 요걸 좀 보자, 어, 공부해보자 라고 해서 조금 들고 나왔고요. 일단은 요런 패턴들은 전고점까지는 예, 그냥 뭐 다이렉트는 아니지만 일단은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한번 매매를 붙여봐도 된다. 그리고 지금 미중무역 갈등이 심화가 되고 있는데 험한 소리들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기싸움을 해야 되니까. 그러면 다 또 부각이 되면서 예, 슈팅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예, 이상 종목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